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오늘은 또 2020년식 포드 머스탱 2.3 에코부스트 이제 블랙 색상을 이제 출고 인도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좀 남기게 되었고요. 우리 용산에 계신 우리 고객님 진심으로 깊은 감사드립니다. 오늘 머스탱은 다른 때랑은 좀 다르게 좀 특별한 영상이에요. 뭐냐면은 저도 솔직히 예전에 구형 머스탱에만 좀 제가 시도를 해봤던 그런 건데, 머스탱이 아시다시피 이제 너무 다 멋있고 막 너무 좋고 근데 이제 전방 센서가 없어요. 뭐 후방 카메라랑 후방 센서 있는데 전방 센서가 없어가지고 이제 주차할 때나 그럴 때 이제 그 또 머스탱이 이제 본넷이 되게 길고 크잖아요. 그래서 주차할 때 좀 전방 센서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하셔가지고 제가 이 차량에는 지금 전방 센서 작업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전방 센서는 어떻게 작업을 했고 그리고 어떻게 반응을 하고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영상을 좀 남겨볼까 합니다. 머스탱이 지금 제가 머스탱을 원래 한 달에 뭐 한 대? 뭐 그 정도 꼴로밖에 판매를 못했는데 오, 되게 많이 지금 머스탱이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머스탱이 원래 사고 싶어도 물량이 너무 딸려가지고 항상 대기가 길어지고 막 3개월 기다리고 얼마나 기다리고 막 그래가지고 많이들 이제 진행을 하시려다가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이번에 머스탱 물량이 풀렸어요. 20년식 지금 물량이 어느 정도 풀려가지고 뭐 계약하고 거의 일주일 후에 바로 출고가 되고 있으니까 고객님들이 계약하자마자 바로 에마 머스탱을 바로 내 차로 만들 수 있는 것 때문인지는 몰라도 그래서 더 이렇게 많이들 이렇게 좀 구매를 좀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진심으로 깊은 감사드리고요. 그럼 오늘 영상 한번 쭉 한번 전방 센서부터 2020 머스탱 2.3 에코부스트 쭉 둘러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네, 오랜만에 이 장소 아시죠? 저희 센터 건물이에요. 네. 지금 이 차가 원래 이제 저희 이제 그 길 건너편 출고장에서 이제 받고 이제 진행을 했어야 되는데 저희 출고장에 약간 좀 누수가 있어가지고 그거 공사한다고 해가지고 몇 대는 지금 저희 예전처럼 저희 센터에서 이제 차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작업 다 완료됐고요. 그리고 우리 용산에 계신 우리 고객님께 이제 전달해 드리는 일만 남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쭉 둘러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네.
2020년식 포드 머스탱 2.3 에코부스트 모델이고요. 블랙 휠, 네, 역시 멋있습니다. 네, 쫙 한번 둘러볼게요. 썬팅도 지금 다 전부 다 마쳤고요. 썬팅은 지금 어제 저녁에 마무리가 돼가지고 약간 기포나 지금 아지랭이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한 달에 걸쳐서 다 이제 자연 흡착이 되는 부분이니까 걱정을 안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머스탱 2.3 에코부스트, 와, 눈매 날카롭고 멋있지 않습니까? 지금 보시면은 뭔가 좀 다른 게 보이시죠? 전방 센서 작업을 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게 원래 없잖아요. 머스탱 같은 경우는 전방 센서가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전방 센서가 원래 안 들어가 있어서 머스탱 같은 경우가 본넷이 되게 길잖아요. 보시면은 본넷이 일반 차에 비해서 스포츠카라서 그런지 길어요, 본넷이. 그래가지고 운전석에 타셔가지고 이제 주차를 할 때 굉장히 좀 이제 좀 어렵다. 아, 좀 앞이 좀 안 보이고 그래서 감이 안 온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우리 고객님은 그래서 전방 센서 작업을 했습니다. 제가 이따가 타가지고 어떤 식으로 전방 센서가 이제 반응을 하는가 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대충 보시면은 2020년식 포드 머스탱 같은 경우가 여기 지금 사이드 미러가 브리스 기능이 빠지면서 지금 요게 이제 볼록 거울인데 볼록 거울이 들어갔는데 요거는 이제 솔직히 좀 적응을 좀 해주셔야 돼요. 처음에는 솔직히 약간 좀 난해하실 수도 있는데 적응만 되시면은 금방 저 사각지대에 차가 딱 들어오는 순간 아, 차선을 바꾸면 안 되겠구나, 그렇게 쉽게 아실 수 있으니까 적응을 하실 겁니다. 네. 테일 램프가 이렇게 땅땅땅 땅땅 이게 이쁘고요. 네, 스포일러 있고, 그리고 트렁크 한번 보면은 여기 밑에 버튼이 하나 있어요. 한 요 정도에 누르면은 열려요. 전동은 아니고 이렇게 열리는 거죠. 네네. 그리고 안쪽으로 깊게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은 잠깐 문을 열어볼게요. 이렇게 열고 보시면은 저기 손잡이가 있어요. 2열에 손잡이를 잡아 당기면은 이렇게 폴딩이 됩니다. 그래서 좀 긴 짐들도 양쪽으로 이렇게 실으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 그리고 좀 볼게요.
쿵 닫으시면 되고, 전방 센서 한번 보겠습니다. 전방 센서 타서 에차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스타트 버튼을 <clears throat> 네, 시동이 걸렸죠? 전방 센서 켜고 끄는 버튼이 있는데 그거는 여기에 있어요. 보시면은 여기 핸들 보면은 핸들에 여기 이 버튼이 원래 없는 건데 이게 전방 센서 껐다가 전방 센서 켰다가 이렇게 하는 버튼입니다. 이 버튼이 바로 전방 센서 버튼이에요. 이걸 좀 따로 설치해 드린 겁니다. 아, 그리고 요거는 이제 뭐 트렁크 여는 건데 요거 버튼 모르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요거는 사이드 미러 강제로 접었다가 폈다가 사이드 미러 접고 펴는 버튼입니다. 네, 이거 또 우리 고객님께서 문의를 주셔가지고 네, 보고 기아를 움직일 때는 요 버튼을 누르시면서 땅땅땅 이렇게 하시면 되죠. 여기에는 따로 뭐 불이 켜져 가지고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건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은 N단, 지금 저기 주황색으로 보이시죠? N단, D단 이렇게 주황색으로 바뀌는 거 보이시죠? 요걸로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한번 제가 앞으로 운행을 잠깐만 해볼게요. 감도가 어떻게 되는지. 전방 센서 지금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보이죠? 오, <laughs> 이렇게 반응이 되게 좋아요. 네, 전방 센서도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요런 전방 센서가 있고, 여기에 뭐를 하나 달아가지고, 아, 뒤로 시끄러우니까 뒤로 뺄게요. 이렇게. 확실히 운전할 때 편하실 것 같아요. 이런 전방 센서가 있고, 그리고 저기 앞에 살짝 조그마한 모니터 달아가지고 이렇게 빨간색, 노란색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눈금 표시가 되는 전방 센서도 있긴 해요. 근데 그건 또 이제 뭘 또 이제 달고 설치해야 되니까 좀 지저분하니까 아무것도 없고 그냥 깔끔한 이걸로 이제 고객님께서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작업을 했습니다. 요거는 뭐 오토 라이트 항상 여기다 두고 다니시면 돼요. 그러면은 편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아, 핸들에 이렇게 말 문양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머스탱이 저희 유일하게 포드 자동차지만 포드 마크를 찾아볼 수가 없어요. <laughs> 네, 그냥 머스탱은 그냥 포드 자동차 그냥 아이콘입니다. 그냥 이 말로써 그냥 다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20년식은 보시면은 여기 55 years 55주년 기념팩이라는 점. 20년식이 55주년 기념팩이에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우리 고객님 진짜 머스탱 이번에 이제 결혼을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지금까지 이제 지금 이제 안 타면은 못할 것 같다. 예전부터 정말 좋아하는 차 머스탱 진짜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저랑 비슷해요. 꿈의 차 드림 카라고 하셨는데 머스탱과 함께 진짜 행복한 포드 life, 머스탱 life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전운전 하시고요. 오늘부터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저 서경욱 팀장이 우리 고객님 최선을 다해서 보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월 이제 곧 있으면 날씨도 좋아지는데 머스탱과 함께 진짜 여행 다니실 거 생각하면은 저까지 진짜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안전운전 하시고요. 이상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